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023년 7월 28일 오후 1시 21분입니다. 조금 전에 영상 올렸다가 바로 내린 이유가 그 내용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었어요. 일본 중앙은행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큰 틀이 잡혔습니다. 제가 이거 확대해서 알려드리면 우선 지금은 최근 증시 흐름이 이렇게 됐어요. 일본 중앙은행이 0.1 똑같이 동결하면서 증시가 올랐고 나스닥이 올랐고, 그 다음에 10년물에 대해서 위로 0.5포인트 올리는 거에 대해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또 꼬라박았습니다. 그러면서 유동성을 푼다고 해서 다시 증시가 올랐다가 그리고 나서 심리가 불안정해서 이제 쉽게 말하면 FOMO 매도 현상이죠. FOMO 매도 현상으로 채권 매도가 나오면서 채권 금리가 어느 정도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더 세부적인 내용을 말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한 10분 정도 지났네. 10분, 15분 지났는데 그 사이에 더 디테일한 내용이 뭐냐면 8월 달에 4번에 걸쳐서 일본 국채 5년에 5년, 5년, 뭐 7년, 10년물 뭐 이렇게 있겠죠. 5년에서 10년물. 이거에 대해서는 450억 엔에서 900억 엔까지 이렇게 채권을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8월 달에 4번에 한해서 3년물, 3년물, 5년물 뭐 중간에 어떤 뭐 다른 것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3년에서 5년물에 대한 채권은 400억 엔에서 7,500억 엔을 매수를 한다. 이 결론은 뭐냐면 유동성 공급이에요. 유동성 공급. 그러니까 이게 다 쓴 거예요. 파월이 썼던 거고 그 다음에 유럽이 썼던 거예요. 유럽이 썼던 거. 아시겠죠? 결국에는 긴축을 하면서 돈을 푼다는 게 핵심입니다. 긴축을 하면서 돈을 푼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면 시장이 이걸 믿을 거냐 안 믿을 거냐 그게 중요한 거죠. 시장 중요한 거는 일본 중앙은행 총재가 말을 하더라도 시장이 이걸 믿을 거냐 안 믿을 거냐. 그리고 오전에 보셨다시피 이런 현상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이 긴축을 했다. 지금 YCC 개념으로 파이낸싱을 급격하게 변동성 일으키면서 이런 현상으로 해서 일본 자금이 빠져나가죠. 증시가 폭락하면서. 그리고 유럽도 빠져나갈 거고, 오늘 미국은 PCE가 YOY 기준으로 좋게 나옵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블룸버그 자료를 보면 그래요. 그러면 이 자금이 어디로 꽂히겠어요? 자금이? 매도친 자금이 손실을 회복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오전처럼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미국. 그거는 뭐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기관자를 좀 보고 연구를 하니까 시장은 안 믿을 확률이 높다 이거죠. 안 믿을 확률. 이게 10년물에 대해서 0.5 이렇게 올려버리면서 돈을 풀면 일본은 그 부분이 잘 쉽게 적용이 안 될 거다. 그게 시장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미장 같은 경우는 오늘 PCE가 낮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별 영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말하는 과정에서 이게 증시가 반등을 했네요. 아시겠죠? 핵심은 시장이 믿냐 안 믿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핵심은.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내가 틀렸다고 해서 갑자기 내린 거 아니에요. 자료가 계속 나와서 여기 보면 파이낸스 여기 보면 계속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 이거 이제 정리한다고 제가 잠시 내렸던 거예요. 다시 올립니다.